강원도 생활은 그야말로 험난 그 자체였습니다. 미국 서부 개척 시대가 이랬을까요? 서울 아파트에서의 편안한 생활과는 천지 차이였습니다. 우선 살 곳부터 마련해야 했습니다. 집을 짓기에는 돈도 시간도 부족했습니다. 중개업소 사장의 조언으로 컨테이너를 들여놓기로 했습니다. 평평하지 않은 땅을 골라 중장비로 평탄 작업을 했습니다. 흙을 깎고 돌을 치우는 데만 며칠이 걸렸습니다. 드디어 컨테이너가 도착했습니다. 제법 집 모양새를 갖춘 컨테이너였습니다. 안에는 작은 부엌과 화장실, 침실 공간이 있었습니다. 불편하지만 참을만 했습니다. 컨테이너를 세우고 나서 한전에 전기 신청을 했습니다. 전봇대를 세우고 전선을 끌어오는데도 시간과 비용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전기가 들어오자 조금은 사람 사는 것 같았습니다. 냉장고를 들여놓고 전기밥솥으로 밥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밤에는 전등을 켜고 텔레비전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식수였습니다. 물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당분간은 서울에서 생수를 사다 날랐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빨래도 못하고 씻지도 못했습니다. 영선은 이 땅이 평지에서 이십 미터쯤 올라선 능선 자락이라 물이 나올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지하수 관정을 뚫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영선은 전화번호부를 뒤져 가까운 지하수 관정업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며칠 후 업자가 방문했습니다. 중년의 사내였는데 표정이 그리 밝지 않았습니다. 이곳저곳을 둘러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여기는 물이 나올지 확신이 없다고 했습니다. 혹시 나온다 해도 컨테이너하고는 너무 떨어진 지점을 파야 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영선은 실망했습니다. 업자는 미안하다는 말을 남기고 돌아갔습니다. 영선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며칠을 고민하다가 홍천 군내로 나가 다른 업자를 수소문했습니다. 홍천에서 유명하다는 관정업자를 찾아냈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베테랑이라고 했습니다. 영선은 그를 찾아가 사정을 이야기하고 부탁했습니다. 업자는 한번 가보자고 했습니다. 며칠 후 수맥 탐지기를 가지고 업자가 방문했습니다. 나이 지긋한 노인이었는데 눈빛만큼은 젊은이처럼 날카로웠습니다. 그는 두 개의 쇠막대를 양손에 들고 천천히 걸었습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수맥 탐지 막대가 움직이는 것을 살폈습니다. 마치 무당이 굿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미신 같다고 생각한 영선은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정말 저 막대기로 물을 찾을 수 있을까? 업자는 한참을 돌아다니다가 어느 지점에서 멈춰섰습니다. 여기다 하고 스프레이로 바닥에 표시를 했습니다. 영선이 보기에도 컨테이너에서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거기서 물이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았습니다. 여기서 물이 나올 거라고 했습니다. 영선은 반신반의했지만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관정 날짜를 잡았습니다. 업자는 일주일 후에 오겠다고 했습니다.